안녕하십니까. 제주현장의 돌무치입니다. 3월 4일 토요일입니다. 제주 중계경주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요번 주 이제 토요일부터는 이제 경주수가 하나 더 늘었죠. 1, 2, 3, 4, 5, 6 그리고 8경주입니다. 1, 2, 3, 4, 5, 6, 8경주. 총 7개인데, 자, 그 가운데 이제 2경주, 3경주는 모바일 경주고요. 자, 1경주, 4, 5, 6, 8. 1경주하고 4, 5, 6, 8. 총 5개입니다. 뭐, 지난주 경주 성적이나 이런 거는 뭐 제가, 금요방송이나 말씀을 드렸고요. 요즘에 좀 성적이 좀 제가 솔직히 별로 좋지가 않아요. 뭐 1, 3착, 2, 3착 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상당히 좀 아쉬워요. 뭐 쌍대가리 놓고 때리면은 뭐 꼬랑지가 항상 뭐 3착을 대고 막 이런 식인데, 그것도 또 주력 맞거니 항상 1, 3착, 1, 3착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많이 하려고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네, 토요일 1경주부터 네, 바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토요일 1경주입니다. 자, 제주마 800m 경주죠. 네, 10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뭐 얼핏 보면은 뭐 인기마들과는 접종 구도입니다. 일단 뭐 마필이 괜찮은 마필, 새벽 때 좋았던 마필 말씀드리면은 4번마 한라공원 좋았고요. 그 다음 5번 덕산공주, 7번마 선양제일, 자, 9번 행복의 문. 일단 뭐 4번, 5번, 7번, 9번 요 네 마리가 배당판에서 많이 인기를 끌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5번 덕산공주하고 지금 9번 행복의 문, 5번, 9번 지금 뭐 동일마주예요. 홍규식 마주. 자, 동일마주인데, 자, 여기서 일단 9번 행복의 문은 저는 배팅권에서 조금 뒤로 좀 돌리고 싶은 마필이에요. 일단 새벽 조교 때 걸음걸이가 조금 좀 매끄럽지 못하고 좀 주춤주춤 되는 모습이고요. 거기다가 뭐 선행 아니면 답이 없지요, 이 마필이. 선행 아니면 답이 없는 마필인데, 옆에 있는 뭐 8번 세계으뜸도 선행력이 좋은 마필이고, 3번 일출정보, 뭐 10번 대림무소, 상당히 선행마들이 좀 옆에 좀 많이 포진하고 있어서 이번에 선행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조교 상태도 뭐 크게 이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서 9번 행복의 문은 좀 저는 뒤로 돌리고 싶은 마필이고, 오히려 이 동일마주 5번, 9번 중에는 5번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일단 여기서 충마를 놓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은 7번입니다. 7번. 네, 선양제일. 뭐 5번하고 9번 요 두 마리 놓고 봤을 때는 5번이 더 좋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충마를 놓고 때릴 수 있는 마필은 7번 선양제일. 자, 이 마필은 선두력과 뒷심을 두루두루 갖춘 마필이고요. 이번에 이거 선행 못 나온다 그래도 충분히, 예, 이 선에서 올라와도, 예, 입상에 한 개 차지할 수 있는 보폭이 됩니다. 일단 보폭 차이가 다른 마필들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7번 선양제일, 예, 배팅에 충마다 말씀드리고, 5번 덕산공주 괜찮고요. 그 다음에 4번마 한라고원, 요 마필이 꾸준히 걸음이 늘고 있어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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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고 있는 마필이고, 선두력도 웬만큼 갖추고 있는 마필이고. 자, 앞선이 좀 무너진다. 일단 3번하고 8번, 9번, 10번, 3번, 8번, 9번, 10번 선행마가 4마리인데 참 이 4마리가 선행 경험했을 때는 살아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선행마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선에서 올라올 수 있는 4번마 한라고원 이 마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7번 선행제일 뭐 충분한 제가 뭐 손색이 없는 마필이고, 4번 한라고원하고 5번 덕성공주 후차권까지 다 공개하면서 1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조교가 가장 잘 돼 있는 마필 한 마리 말씀드리면 7번마 우렁찬이라는 마필인데, 자, 일단 걸음걸이가 상당히 좋아졌고 거기다가 발주조교도 하고 맨날 연일 지금 발주조교 하면서 지금 스타트 능력도 좀 끌어올리고 있고, 직전에 이제 같이 뛰었던 파초 일렵이 여기서 선행마입니다. 여기서 선행마인데 뒷심이 조금 짧아요. 뒷심이 조금 짧은 면이 있어가지고 크게 그렇게 믿음은 안 가지만 뭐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고, 7 놓고 368인데 현장에서 구멍수 압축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7번마 우렁찬 여전히 선두 이끌고 있는 가운데 거리가 좀 벌어졌습니다. 6번마 최종 승자 3위까지 거리 점점 좁히기 시작합니다. 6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만 여전히 선두 싸움은 8번, 7번 두 마리 싸움. 7번마 우렁찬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7번이 선두로 8번 2위로 밀리고 6번이 3위까지 7번, 8번, 6번 앞서면서 결선투 갑니다.
네, 토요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마 800m, 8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5번 대왕황제가 강축이죠. 지금 뭐 승급 점수 600점 딱 턱걸이 걸려 있는데 일단 3착 승급 걸렸고 편안한 단독 선행이고 여타 선행마들이 없죠. 자, 이번 경주가 이 모바일 경주만 아니면 제가 좀 승부처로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경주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8번 3자지존 괜찮고요. 7번마 강포도 조금씩 걸음이 늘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5번 대왕황제 편안하게 선행 나가고, 직전에 조금 말머리를 좀 이상하게 했어요. 8번 3자지존 추임력 좋은 마필이죠. 이번에 강경란 기수 앉았는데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세력 되고, 자, 7번 강포도 괜찮고요. 거기다가 여기서 좀 숨어있는 마필은 2번마 신새벽이라는 마필, 이게 지금 600점 이하 이렇게 여기서 지금 헤매고 있을 마필이 아닌데 충분히 더 기록이 땡겨질 게 있고 걸음이 더 나올 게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최대 복병마로는 2번마 신새벽, 제가 요것 때문에 한번 승부처로 가져갈까 생각했는데 이게 모바일 경주이기 때문에 다 공개하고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대왕황제 충마로 손색이 없는 마필이고, 8번 3자지존, 7번 강포, 2번마 신새벽, 여기까지 후차권 다 공개하면서 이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토요일에도 3경주입니다. 제주마 400m 경주. 예, 모두 9마리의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게 400m 단거리 경주. 그러니까 뭐 충분히 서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1번마 부걸음이라는 마필. 직전에 조금 늦발했죠, 마필이. 이 부걸음이라는 마필은 뭐 선두력도 있지만은, 예, 보폭도 괜찮은 마필이에요. 예, 탄력도 괜찮은 마필이다. 일단 선두력 직전같이 이렇게 늦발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직전에 조금 늦발했어요. 그래서 그 바람에 이제 입상을 못했는데, 지난번에 많이 인기를 끌어주고, 3창에 머물렀죠. 하지만 걸음은 남아서 들어왔던 마필이고 조금 더 땡겨질 게 있는 마필입니다. 1번마 부걸음 좋게 말씀드리고, 일단 선두력이 좋은 7번 쾌속충전, 그리고 8번마 신의 보물. 뭐 외곽에는 9번 천마공주도 뭐 선두력이 괜찮긴 한데 이번 경주에서는 조금 사이즈상으로 좀 밀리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1번, 7번, 그리고 8번 일단 3두로 압축하면서 3경주 400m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1번 봉성자랑 이제 완연하게 마필이 이제 걸음이 풀렸는데 힘이 터졌죠. 오가랑이라는 마필. 이 오가랑이 예전에 휴양가기 이전보다 마필이 더 좋아졌습니다. 선두력, 뒷심 뭐 두루두루 다 갖추고 뛰었던 마필인데 예전에도 지금 300점이야 하위군이에요. 오가랑이라는 마필은 외부에서 관리도 좀 잘 한 것 같고, 일단 뭐 휴양 갔다 능력검사 때 보여준 걸음걸이와 새벽 조기 때 보여준 걸음걸이가 휴양 가기 이전보다 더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1번하고 5번, 1번, 5번 이 두 마리가 거의 동반 입상이 유력하지 않나. 1번, 5번 두 마리 동반 입상 유력하고, 자, 일단 1번, 5번, 1번, 5번 자, 두 마리 가장 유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관왕 선두, 그 뒤로는 8번, 1번, 3번, 7번 4마리가 2위 접전을 펼칩니다. 1번마 봉성자랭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3, 4, 2, 3 넣고 안쪽 8번과 바깥쪽으로 7번, 10번, 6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5번이 잡고 있습니다. 1번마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3, 4, 2, 3 넣고 7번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10번, 7번, 6번은 3, 4, 2, 3, 5번, 1번, 10번, 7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토요일에도 4경주입니다. 제주마 900m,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그렇게 센 마필들이 없어요. 편성 자체가, 편성이 굉장히 약한 편성인데 900m, 거기다 또 900m라는 점에서 상당히 혼전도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근데 2번 마죠. 2번 광명일품. 자, 이번 경주는 2번 광명일품. 이게 직전에 조금 다리 상태가 조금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그 바람에 입상에 실패를 했는데, 제가 2주 만에 나오고 있는데 뭐 전혀 아무 이상이 없어요. 이 마필. 요 근래 지난주죠. 지난주에 조교 강도를 많이 올리면서 가면 갈수록 조교 강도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리 상태가 완전히 다 이제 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2번 광명일품 충분히 더 땡길 게 있는 마필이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900m 제가 볼 때는 한 16초 때는 언제든지 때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죠. 예, 조금 뒤에서 올라오는 맛은 있는데, 여타 마필들이 지금 선행마들이 다들 하나같이들 지금 거리 경험이 없다라는 점. 10번 영왕아트 같은 경우 특히 지금 900m 안 뛰어봤죠? 자, 800m 기록이 괜찮게 나오고 있는데 선행 나가기도 좀 여의치 않고, 자, 오히려 대안마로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4번 전승왕자, 이거 좀 휴양마인데 보폭이 굉장히 좋은 마필입니다. 새벽 때 걸음걸이가 굉장히 안정되고 주행 안정되고 좋았던 그런 모습이고요. 자, 7번마 별빛나래. 자, 이 마필도 공교롭게 지금 두 마리가 다 휴양 갔던 마필이에요. 7번하고 4번. 외부 관리 많이 하고 온 마필인데 별빛나래 당일날 체중만 좀 빠져준다 그러면은 반드시 배팅권에 안고 가시라고. 이번에 뭐 조결도 많이 올렸는데 지난번에 휴양 갔다가 그냥 경주 적응에만 머물렀던 7번 별빛나래 체중 좀 반드시 체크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2번 광명일품, 4번 전승왕자, 7번 별빛나래 3두로 압축하면서 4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에 좀 조교강도를 많이 올리고 걸음변화 보이는 마필이 3번마 영웅군단이라는 마필. 고배당 마필로 한 마리 말씀드린다면 2번마 쾌찬차인데 2번 쾌찬차 요 정도 압축하면서 이경주 모바일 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종반 3마리의 3파전 속에서 바깥쪽 9번 선이 안쪽에서 힘을 내는 2번 쾌찬차, 1번 모래비의 싸움입니다. 바깥쪽 장우성세 9번 선이 근소하게 앞섰고 안쪽 2번 쾌찬차 만만치 않습니다. 2번, 9번 두 마리만 앞선 채 외곽에서 4번 황금가면 3번 영웅군단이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인기 마필인 3번 영웅군단 종반 선두를 거머쥘 듯 안쪽 2번 쾌찬차와 맞섭니다. 선두는 김교세 3번 영웅군단, 3번, 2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네, 토요일도 5경주입니다. 제주마 800m, 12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좀 혼전도가 있어 보이는 경주예요. 마필들의 능력 차이가 크지 않고 다들 뭐 이제 능력이 좀 고만고만한 마필들인데, 자, 이런 경주일수록 이제 새벽 조교 때 걸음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을, 그러니까 흔히 하는 말로 이제 조교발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주인데, 자, 7번마 날개라는 마필이 이번에 소속조, 관리사, 그리고 조교사, 조교보죠, 조교보. 조교보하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조교를 시키는데, 일단 이 날개라는 마필은 선두력과 뒷심을 두루두루 다 갖추고 있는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가 선행마가 없다라는 점에서, 일단 뭐 외곽인 12번, 동명화, 이거는 뭐 선행마는 맞는데, 이거는 좀 사이즈가 좀 떨어지죠. 여기서는 선행을 나가긴 하는데 뒷심이 좀 딸리는 맛이 있는 마필이고 편성이 좀 많이 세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선행 나갈 수는 있지만은 뭐 배팅권에 가져가긴 좀 그렇고, 전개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12번은 뭐 선행 나갈 수 있다는데, 7번 날개라는 마필이 한 두 번째 딱 선입전개가 빠르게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일단 새벽 때 거는 거리 좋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clears throat> 조교 상태만 놓고 본다 그러면 5번마 장백천지하고 4번마 마의질주, 이 두 마리가 걸음걸이가 괜찮아요. 마의질주도 좋고 장백천지도 괜찮고요. 자, 거기다가 이제 1번 황금의 신, 제가 여러 번 추천드렸던 마필인데 항상 입상 언저리에서 못 들어오고 있는 마필인데 이번에 편성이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하기 때문에 1번 황금의 신, 뭐 인기만 팔릴 수 있는 마필이지만은 요 마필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자, 7번 날개, 이 마필 새벽 때 가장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추가가 서 있습니다. 일단 10번마 미인세상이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가 왜 미인세상이 대가리냐. 이게 약간 중후미권에서 나중에 탄력을 받아서 올라오는 마필입니다. 일단 보폭이 굉장히 좋은 마필인데 선행권들이 별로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인세상은 충분히 2선에서 2선 3선에서 조금 참았다가 4코너 이후 직선에서 치고 날라오는 걸음이 되고요. 일단 보폭이 가장 좋습니다. 10번 미인세상 강추이다 말씀을 드리고, 뭐 외곽에 있는 6번 파도의 자유, 요것도 선행력 괜찮은 마필인데 아직 조금 결정력이 좀 부족하고.
2번 머슬킨 3위권 밀렸고 두 마리 2파전입니다. 바깥쪽에서 김종희세 10번 미인세상 근소하게 앞서 나갔고 안쪽 6번 파도자유 2위권 밀린 가운데 4번 성공비행 빠르게 올라섭니다. 10번, 6번, 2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네, 토요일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제가 6경주하고 8경주, 이 후반부에 있는 두 개 경주가 제가 좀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는데요. 자, 5번마 신의 장군. 일단 10마리 마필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좀 혼전도가 있어 보입니다. 뭐 여러 마리가 좀 팔릴 게 많아요. 1번, 5번, 7번 일대태수, 8번 철옹성, 뭐 10번 인류어천. 자, 여러 마리가 많이 팔릴 것 같은데 저는 이번 경주가 중배당에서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곳곳에 숨어있는 마필들이 여러 마리가 있어요. 자, 지금 승부처 경주인데, 자, 뭐, 저, 충만으로, 노리고 때리는 마필. 일단 5번 신의 장군입니다. 자, 직전에도 제가 이거 상당히 좋게 봤던 마필이고, 제가 선동여왕 놓고 지난번에 틀렸죠. 제가 250배짜리 이거 놓쳤는데 상당히 아쉬웠어요. 지난번에 이거 차라리 신의 장군 놓고 때렸으면 맞출 수도 있었던 경주였다. 이렇게 좀 제가 상당히 좀 자책을 많이 했는데, 이게 복병마에 복병마가 들어오면은 참 그게 맞추기 어려워요.
예, 복병마에 복병마 같이 들어오면은 뭐 물론 배당은 좋지만은 상당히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예상가가 뭐 충마를 갖다가 뭐 두 개 놓고 갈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충마 선정을 잘못해가지고 이거 제가 못 맞췄던 경주인데 상당히 아쉬움이 많이 남죠. 근데 신의 장군 여전히 조교는 가볍게 시킵니다. 이 마필이 원래 조교를 세게 시켜서 뭐 조교빨로다가 만드는 말이 아니라, 예, 요 근래 와가지고 완전히 힘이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교를 일부러 세게 안 시키는 거죠. 이게 좀 체구가 약간 얇아요. 마체가 얇아가지고 그 체중을 조금 이제 살을 좀 붙여가면서 이제 조교를 시키는 그런 패턴인데, 이번에도 뭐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조교를 일부러 세게 안 시킨 그런 마필이고요. 자, 뭐 좀 중배당에서 나올 것 같아요. 일단 뭐 일대 태수라든가 뭐 10번 인류어천 이런 불안불안한 인기마들은 저는 배팅권에서 다 삭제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일단 새벽 조교 때 좋았던 마필들만 제가 딱 두 마리 뭐 때리고 받치고 이런 정도 추려서 6경주 중고배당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경주 현장에서 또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승부처 경주니까 반드시 적중을 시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번 하늘소녀 강력한 충마를 말씀드리고, 1번 장군멍군, 3번 빛의 정원, 그리고 8번 조항비전, 요거는 현장에서 당일날 체크를 좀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조항비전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8번이 조금 앞섭니다. 5번마 하늘소녀가 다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안쪽 치고난 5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선두는 8번마 조항비전 잡습니다. 5번마 하늘소녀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0번, 9번, 3번 안쪽으로 1번까지 3, 4, 2, 3 8번마 조항비전이 선두, 5번마 하늘소녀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1번마 장군멍구는 3위까지 8번, 5번, 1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토요일에도 8경주입니다. 한라마 2등급 1400m, 네, 10마리 마피 나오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도 제가 승부처 경주로 미리 공지를 해드렸는데, 자, 이게 지금 인기권에 팔리는 마필들이 좀 그렇죠? 일단 2번 낙천자랑 3번 유리상자, 7번 바람의 빛깔, 뭐 9번 구슬비, 또 지상도 팔릴 수 있어요. 4번마 지상도 웬만큼 팔릴 것 같고, 철사장도 뭐 1600까지 뛰어봤기 때문에 이것도 웬만큼 팔릴 것 같은데, 자, 일단 충마를 놓고 때리는 마필은 2번마 낙천자랑, 자, 직전에 이 마필이 휴양 갔다 복귀 전이었는데 일주일 만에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조경도 지난번보다 더 올렸죠. 제가 볼 때는 체중이 조금 빠질 것 같아요. 아마 조교를 그렇게 좀 많이 잡아돌렸기 때문에 체중이 좀 빠질 것 같은데, 자, 낙천자랑은 당일날 체중 체크를 좀 하십시오. 체중이 한 3, 4kg 정도는 빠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한 4kg 정도? 4kg, 5kg 이 정도 빠질 것 같은데, 낙천자랑 편안한 단독선행 예상되는 마필이고, 자, 이제 거기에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유리상자, 이 마필도 이번에 지난번에 좀 조금 주행이 안 좋아가지고 발주 재건받고 나오는 마필인데 여전히 걸음걸이 좋고요. 자, 이거 승부차 경주인데 제가 뭐 후차권까지 다 어느 정도 오픈을 할게요. 일단 구슬비라는 마필이 조교 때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정말 걸음이 쭉쭉 잘 나가는 모습인데, 아, 이게 조금 그래요. 박성광 기수 좀 말머리가 조금 그렇죠. 뭐 승부 걸리면 열심히 타긴 타는데 일단 조교 상태는 9번 구슬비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다가 뭐 7번 바람의 빛깔, 이것도 뭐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인데 일단 구멍수를 좀 압축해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8경주는 현장에서 제가 최대한 구멍수 압축해서 또 승부 경주니만큼 반드시 적중을 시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토요 중계경주 해설방송 마무리 짓고요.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